안녕하십니까? 인체생리학 사장의 신경세포와 흥분의 전달의 영상을 만들게 된 의료아이티공학과 오윤겸, 박민혁입니다. 첫 번째로 신경계란 일종의 위성정보망으로 구성되어 신체 전역에 분포하고 있으며 이중 신경세포는 먼거리 조직 사이의 신호교환이 빠르고 정확하지만 작용이 오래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신경계는 크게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중추신경계는 뇌와 척수로 구성되며 말초수용기를 통해 신체 안과 밖에서 들어오는 모든 정보를 총괄하여 원활한 활동이 가능하도록 통제하고 조정하는 중심적 기능을 발휘합니다. 말초신경계는 뇌에서 시작해 뇌와 신체의 각 장기를 연결하는 뇌신경계와 척수에서 시작해서 척수와 신체의 각 장기를 연결하는 척추신경이 있습니다. 말초신경계는 다시 체성신경계와 자율신경계로 구분됩니다. 체성신경계는 신경이 지배하고 있는 부위가 골격근으로서 주로 의지와 관련되어 효과를 일으키며, 자율신경계는 주로 내장 및 무늬 근육과 심장 근육에 분포하면서 의지와 관계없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서로의 효과를 상쇄하며 적절히 협조하면서 생명현상을 유지해 나갑니다. 신경세포는 신경계의 가장 작은 기능적 기본 단위로 우리의 뇌 속에는 약 이백오십억 개가 존재합니다. 신경세포는 세포체, 축삭, 수상돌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포체는 핵이 있으므로 대사가 일어나는 중심체가 되고 세포체 둘레에 많은 돌기가 있는데 그중 여러 개의 짧은 돌기를 수상돌기라 하고 길게 뻗친 부분을 축삭이라고 합니다. 수상돌기는 정보를 받아들여서 그 자극을 신경세포로 전달하며 신경세포체에서는 받은 자극을 축삭돌기로 전달합니다. 그러므로 수상돌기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역할을 하고 축삭돌기는 정보를 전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축삭은 신경자극을 세포체에서 멀리 보내는 긴 돌기로 그 길이는 일 밀리미터에서 일 미터 또는 그 이상입니다. 뉴런은 세포체로부터 뻗어나온 돌기의 숫자에 따라 구조적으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가단극 뉴런, 양극 뉴런, 다극 뉴런입니다. 가단극 뉴런은 T자 모양의 가지를 갖고 있는 하나의 짧은 돌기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감각 뉴런의 대부분을 구성하는데 가지돌기 중 하나는 감각 자극을 수용하여 신경 자극을 일으키고 다른 돌기는 이 자극을 뇌나 척수에 전달합니다. 양극 뉴런은 양쪽 끝에 두 개의 돌기를 갖고 있고 그 대표적인 예가 눈의 망막입니다. 가장 흔한 타입인 다극 뉴런은 세포체에서 뻗어나온 여러 개의 수상돌기와 하나의 축삭으로 구성되며 운동 뉴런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축삭의 끝은 여러 가지로 갈라지고 그 끝부분은 약간 팽창되어 다른 신경세포의 수상돌기, 세포체 등에 접속하는데 이것을 시냅스라고 합니다.
신경조직에는 뉴런보다 다섯 배나 많은 신경교세포가 있는데 신경세포를 보호하거나 영양소를 공급함으로써 세포의 생활환경을 뒷받침해주고 지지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신경교세포에는 뇌의 뇌실과 척수의 중심관의 내강 표면을 덮는 상위세포, 중추신경계의 축삭을 둘러싼 수초를 형성하는 희돌기교세포, 중추신경계에서 뉴런의 외부 환경을 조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상세포, 투여된 이물질을 포식하는 소교세포가 있습니다. 안정막 전압이란 자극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세포막 내외에 존재하는 전압차를 말하며 이때의 전압차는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입니다. 안정막 전압이 존재하는 이유는 세포 내외에 있는 이온의 배치 상황이 서로 다르고 나트륨 이온과 칼륨 이온을 능동적으로 이동시키는 기전인 나트륨 칼륨 펌프가 세포막에 있기 때문입니다. 세포 내외의 이온을 비교해보면 칼륨 이온 농도는 세포 내가 세포외보다 약 서른 배가 높으며 나트륨 이온 농도는 세포외가 세포 내보다 약 열 배가 높습니다. 즉, 세포외에는 나트륨 이온이 많고 칼륨 이온은 적지만 세포 내에는 이것과는 반대로 칼륨 이온이 많고 나트륨 이온은 적습니다. 신경세포가 안정상태에 있을 때 칼륨 이온은 세포막을 비교적 쉽게 통과하나 나트륨 이온의 투과성은 칼륨 이온의 약 백분의 일에 불과하여 나트륨 이온은 세포막을 투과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칼륨 이온은 세포 내에 이미 설정된 높은 농도 기울기에 의해 세포 안에서 세포 밖으로 확산되어 나오려고 합니다. 이러한 나오려는 힘이 세포 내를 전기적으로 음성으로 만들게 되므로 이 세포 내 음전기는 칼륨 이온을 세포 내에 붙잡아 두려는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붙잡아 두려는 힘과 칼륨 이온이 농도 경사로 세포 밖으로 확산하려는 힘이 균형을 이루게 되는데, 따라서 세포 안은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의 전압을 띠게 됩니다. 다음으론 활동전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정상태에 있는 세포에 역치 이상의 자극을 가하면 세포막의 나트륨 이온 투과성이 갑자기 증가되어 십 대 일의 농도 기울기에 의해 나트륨은 빠른 속도로 세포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로 인해 막전압이 감소하는 탈분극이 일어나게 되면서 세포 바깥쪽은 음전하를, 막 안쪽은 양전하를 띠는 안정막 전압의 역전현상까지 보입니다. 이때 마이너스 칠십 밀리볼트이던 안정막 전압이 플러스 삼십 밀리볼트까지 뛰어오르게 되고 정점을 이루는 것을 가시전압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다시 안정막 전압으로 복귀하는 재분극 과정이 진행됩니다. 이러한 일련의 전압 변동을 활동전압이라고 하며 이를 세포막의 흥분이라고 합니다.
신경섬유의 작용은 오로지 흥분을 전도하는 데 있습니다. 전도성 흥분의 크기는 모두 역치 이상일 때만 반응을 일으키고 역치를 만족시키지 못할 때는 흥분을 하지 않는 실무율의 법칙을 따릅니다. 또한 자극의 크기와는 관계없이 각 섬유에 대해 일정한 크기를 보이는데 이 같은 전도성 흥분에 대해서는 다음의 원칙이 성립합니다. 첫 번째, 두 방향 전도. 신경섬유의 한 점을 자극하면 흥분은 그 점에서 시작하여 두 방향으로 전도되고 이것을 두 방향 전도라 합니다. 신경은 두 방향으로 흥분을 전파할 수 있으나 실제 신경에서는 흥분이 한 방향으로만 전파되어 갑니다. 두 번째, 절연성 전도. 어느 섬유가 흥분하더라도 그 흥분은 이웃의 다른 섬유에는 결코 옮기지 않습니다. 세 번째, 불감쇠 전도. 섬유가 지름이 일정하면 전도 속도는 전도하는 동안에 변화하지 않습니다. 신경계는 수많은 뉴런이 복잡한 그물을 만들면서 자극의 전도를 이룹니다. 이들은 한 뉴런의 축삭이 다음 뉴런과 접속하게 되는데 이 접속 부위를 시냅스라고 합니다. 또한 시냅스는 신경세포와 근세포 또는 신경세포와 선세포 사이에서도 형성될 수 있습니다. 시냅스는 시냅스 전 섬유, 시냅스 틈, 시냅스 후 섬유로 구성되는데 다른 신경세포체에 접근하는 신경섬유를 시냅스 전 섬유라 하고 시냅스 후 뻗어나가는 신경섬유를 시냅스 후 섬유라 합니다. 시냅스 전 섬유와 시냅스 후 섬유는 직접 붙어있지 않고 간격을 두고 분리되어 있는데 이 간격을 시냅스 틈이라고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